지난 수일간 북한 김정은 위원장에 대한 일부의 경솔한 발언과 일부 언론의 대응은 참으로 개탄스러운 수준입니다. 제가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려도 우리 국민들은 이런 개탄스러운 상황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많은 우려를 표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미래통합당 지도부에 정중히 요청합니다. 시급한 당내 논의 사항이 산적해 있다는 미래통합당의 복잡한 당내 사정을 모르지 않습니다. 또 여야 원내대표 임기가 곧 끝난다는 점도 어, 마음에 걸립니다. 책임있게 결단하기 쉽지 않은 사정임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그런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어, 과감하게 결단하고 또 통 크게 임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합니다. 이십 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 개최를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책임을 다한 국회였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십 대 국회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십 대 국회가 마무리 짓지 못한 민생 법안들이 아직 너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온종일 돌봄 체계 지원 법안과 공공의대 설립 방안 같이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서 꼭 처리할 법안도 열세 개나 넘게 쌓여 있습니다. 세무사법 등 헌법 불합치 법안 네 개, 또 선거 때 처리를 약속했던 제주 사삼 특별법 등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우리 국민을 돕는 법안을 마지막까지 하나라도 더 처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